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스티브입니다. 오늘은요, 제목이 없어요. 시즌입니다. 라고 해야 되나? 맞지? 맞을 거야. 복습을 한 번 더 해볼게요. 이거 뭐였죠? 이거, 맨 처음에는 일단 되게 쉽게 이제 그전 했던 거 그대로 가졌습니다. 여기부터 해볼게요. 첫 번째 뭐였어요? 스푼. 스푼은 뭐다? 젓가락, 젓가락. 수저. 수저는 숟가락도 되고 젓가락도 돼. 숟가락도 되고 수저, 숟가락, 젓가락도 되죠. 그래서 일단은 숟가락, 숟가락, 그리고 chopsticks, chopsticks, chopstick. Chop이라고 해야 되고 chop이라고 해야 돼요. Chopsticks, chopsticks. 그리고 이거는 chopsticks. 뭐죠? 젓가락. S가 왜 붙냐면 이거를 이렇게 해야 되는 게, 이거를, 멍멍아. 이렇게 해야 된다. 결국, 원래는, 이렇게요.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왜냐면, 스푼, chopsticks, 이거 S를 왜 붙이냐면, S가 이제 두 개잖아요. 이게 복수형이 붙어요. 근데 한 개만 말했더니 S를 빼야 돼요. Chopstick, chopstick 이라고 말해야 되는데, 거기 chopsticks라고 부르죠. Spoon, chopsticks. 다시 한 번 더. Spoon, chopsticks. 한 번 더. Spoon, chopsticks. 오케이? 그래서 chopstick도 됩니다. 그냥 한 개를 뜻할 때는 그렇게 말하셔야 될 거예요. 두 개를 뜻할 때는 복수되기 때문에 S를 무조건 붙여야 됩니다. 두 번째는 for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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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rk. 이거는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포크입니다. 이거 톡톡톡톡. 뭐지? 이런, 그 뭐지? 소시지 같은 거 찍어 먹을 때 쓰는 그 포크 맞고요. 이 포크는 좀 비슷합니다. Pork, pork, pork. 이거는 돼지고기예요, 돼지고기. 그리고 포크랑 포크. 좀 비슷할 겁니다. 포크로 포크를 찍어 먹는다. 센스 좋았다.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탁 찍어 먹는 거예요. 우후, 좋았죠? 세 번째는 cow, cow. Cow는 뭐예요? Cow는 소예요, 소. 소. 카우보이, cow. 소, 소년?
카우보이는 말 타고 있지 않니? 소가죽 입고 있어? 아, 그래서 그런 거야? 소가죽 입고 있구나. 그러고 보니까 토이스토리에 소가죽 입고 나오구나. <laughs> 그리고 bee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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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ef. Beef는 이제 소고기입니다. Cow에 이제 싹싹 잘라가지고 이제 등심도 만들고 목살도, 목살이 있나? 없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나오고요. 이제 요 beef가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해봅시다. 복습을 시작할 건데요. 복습. 오늘은요, 시험을 보겠습니다. 이 녀석 복습 시험입니다. 바로 제가 이 녀석들을 하면 3초간에 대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얘랑 관련이 있는 거. 스푼 하면 chopsticks, pork 하면 pork, cow 하면 beef. 갑자기 chopsticks 스푼 하면 spoon chopstick 해야겠죠? Chopstick 스푼 하면 chopstick이 관련인 거 스푼, 스푼이 관련인 거 chopstick 이렇게 빠르게 이렇게 잘 나오게 했으니까 5분 대회 할게요. 시작! Spoon, chopsticks, chopsticks, spoon, pork, beef, pork, pork, cow. 이렇게. 오케이, 맨 처음부터 할게요, 그냥. 이건 좀 아닌 것 같았어. Spoon. 뭐죠? 숟가락. 숟가락은? Spoon. Chopsticks. 돈, chopstick. 젓가락이었죠? 젓가락은 chopsticks. 돈, chopstick. 포스코. 아, 포스코. 왜 이러나? Pork, beef, cow. 뭐지?
네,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에 만납시다. 왜 오늘 안 했냐면요. 오늘 배운 게 없었어요. 죄송합니다. 그리고 일본에 갔다 와가지고 저번 주에는 못했고요. 이번 주 수요일에 왜 못 올렸냐면 아무것도 안 해가지고요. 네, 죄송합니다. 끌게요.